추가점을 올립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엘링 홀란 속임 동작 이후의 슈팅 골입니다.
수비수를 흔들어 공간을 만들고 빠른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정도라면 미리 계획한 플레이였죠.
브레시아 점수를 석점 차로 벌리면서 꽤 멀리 달아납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에요.
엘링 홀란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연속골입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엘링 홀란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브레시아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전 골을 계기로 팀 전체 분위기가 달라졌거든요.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엘링 홀란드,
공수전환 좋아요.
음바페, 테오 에르난데스 연결이 될까요?
뒷공간 노리는데요. 자, 이건 있어요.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Ci saranno 3 minuti di recupero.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좋은 볼이에요.
토미야스 타케히로 공 끊어냅니다. 굴리트, 프랭키 데용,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들어갔어요.
반다이크 끊어냅니다. 셰브첸코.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자, 열기가 참 뜨거운데요. 스코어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브레시아 상대팀을 맞이해서 막강한 공격력을 보여주면서 전반전을 이렇게 마쳤습니다.
Ricordiamo a tutti i tifosi che tra poco sul maxi schermo saranno trasmessi gli orari degli autobus navetta.
상대에게 골을 내주지 않았다는 것도 높게 평가할 수가 있거든요. 공수가 완벽한 정말 멋진 경기 펼치고 있어요.
브레시아 4골차 리드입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오늘 경기는 브레시아 대 올림피크 리옹.
Signore e signori, benvenuti all'incontro di oggi tra Brescia e Olympique Lyon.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멋진 돌파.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튀랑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아, 너무 보였죠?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빠르게 나가야죠. 앞쪽을 봤는데요. 오른쪽으로 길게 루드 굴리트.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빠르게 올라가야죠.
브레시아 역습 찬스. 가로채갑니다. 지금은 정확도가 조금 아쉽습니다.
공수전환 좋아요.
마이클 오언 흘러나왔습니다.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브레시아 볼 소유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는데요. 파트릭 비에이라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여기서 재침 슛! 자, 흘러나왔는데요. 셰브첸코
아, 공수전환이 빨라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길게 보냅니다. 필로 좋은 시야로 끊어냈습니다. 마이클 오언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이건 파울인데요. 어우, 주심이 파울을 선언하지 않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주목해야 될 선수는 누구일까요?
이번 경기 토미야스 선수의 수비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기본적인 수비 능력은 당연히 좋은데다가 스피드까지 있어서 사이드백과 센터백, 윙백까지도 소화할 수가 있거든요. 중앙에서 뛸 때는 적극적인 몸싸움과 압박에도 능한 선수입니다. 드리블이나 패스도 잘하기 때문에 측면에서 뛸 때는 후방에서의 빌드업이나 전방으로 볼을 운반하는 모습도 자주 보여주고 있죠. 전술적 변화에 잘 맞춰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확실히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제쳐냈고, 자, 때려야죠. 전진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자, 슈팅 노려보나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프랭키 데용, 플라티니
자, 이거 있어요.
때립니다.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브레시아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프랭키 데용 페인트 이후에 슈팅까지 가져갑니다.
상대 수비를 제치고 골까지 기록하네요.
1대0 경기에 불이 붙습니다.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루드 굴리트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가나요? 만들 수 있나요?
슛! 올림피크 리옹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역습인데요.
튀랑 다시 키퍼에게 돌려줍니다. 키퍼 길게 찹니다.
역습이죠.
브레시아 1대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상대팀은 아직까지 골문으로 슈팅을 보내지 못하고 있는데요. 발기술이 좋은데요.
몸싸움이 강하네요.
공간을 노립니다. 페인트로 제치려고 하는데요.
있어요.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옵사이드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만 스루패스가 골로 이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브레시아 한 골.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지금까지의 경기 내용 어떠셨나요?
자, 두 골 차가 안심할 수 있는 스코어는 아니거든요. 반대로 전술에 큰 변화를 가져갈 만큼 급박한 상황도 아니죠.
Signore e signori, vi chiediamo cortesemente di rimanere seduti durante lo svolgimento della partita.
확실한 것은 집중력을 높이고 실수를 줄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Grazie.
브레시아 두 골 차를 지키면서 전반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이어드립니다. 루메니게 튀랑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마이클 오언 공 다시 가져옵니다. 슛! 아, 골키퍼 막았어요. 브레시아 뺏기기 전에 처리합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아, 찬스가 왔어요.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끊어냈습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뒷공간으로 이니에스타 공을 빼앗고 버텨냅니다.
레이카르트, 셰브첸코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네, 서로 양보할 수가 없죠.
받았습니다.
옵사이드인가요?
Sostituzione per il Brescia. Numero 18, numero 22, numero 20, numero 25, numero 13, Iniesta.
브레시아 첫 번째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Lasciano il campo per il numero
베르고미.
찔러주는데요.
7, il numero 17, il numero 21, il numero 23, il numero 10, Messi.
찬스입니다. 뚫을까요? 피를로 높게 찔러줍니다. 방금 뚫렸다고 생각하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네, 훌륭한 태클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한번 숨을 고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서로 만났어요.
들어갔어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L'affluenza di quest'oggi è di 28.997 spettatori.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자, 오른쪽 측면을 노립니다. 피를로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아, 기가 막힌 패스. 여기서 흘러가네요. 스루 패스. 리오넬 메시, 디에고 마라도나, 음바페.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브레시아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루메니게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뒷공간으로 패스 좋은데요. 슛!
아, 이거.
추가점을 올립니다. 이제 점수차는 석점입니다. 멋진 볼 컨트롤이네요.